아저씨랑 통화, 아니, 대화하는 법. 일단은 여기 이 마라탕집 아저씨한테 물어볼 게 있거든요. 이거 제일 궁금하셨던 분 있을 거예요. 이렇게 하면 돼요. 아저씨 마라탕 주셈. 기계가 좀 안 되는 것 같네요. 일단은 여기 있다. 자, 단계 쓰면 되는데 사 단계 맵찔이래. 사 단계 왜 안 주시지? 마라탕 하나만. 아? 원하는 재료를 담아주래. 여기에다 이제 빈 그릇에다 원하는 이거 다 담아도 되거든요. 그런데 여러분은 다 담기 싫어하시는 분은 그냥 하나만 담아도 되고 그냥 원하는 것만 담으면 돼요. 나 메추리알 싫어해. 그러니까요. 팽이버섯이 하이라이트지. 여기에다 이제 넣고 마라탕 주세요 라고 하면 돼요. 하면 이제 대답이 올 거예요.
네. 매운맛 좋아하는데요. 어쨌든 마라탕을 먹어보겠습니다. 이건 그대로 마시겠지만 띵동 눌러야 돼. 음, 안 눌러져! 아이씨, 띵동이 안 눌러져! 아, 그냥 여기 발로 밟아야지 되나. 어쨌든 마라탕 먹고 있을 때 여기 빈자리에 앉아서 띵동을 누르면 돼요. 뭐야, 왜 안 눌러져? 아, 원래, 어, 됐다. 일단 콜라, 만두, 밥, 단무지, 주문하기. 언제 주세요? 기다리다 보면 이렇게 저한테 주어요. 인벤토리에도 들어가 있거든요. 이거 안 보이는 게 콜라예요. 만두. 만두 설치해야 하는데 여기에다 설치하고 단무지. 아니, 단무지를 어떻게 설치하냐? 단무지, 단무지. 여러분, 단무지가 안 설치돼요. 이것 먼저 만, 먹어야 하네. 아, 밥도 안 설치돼. 젓가락으로 일단 만두를 처리해야겠어. 여기 고급 식당인데? 어우, 잘 먹었다.
밥이랑 마라탕이랑 먹으면 엄청 맛있지. 마라탕에 이 아니 왜 이렇게 안 집혀 이거. 아니 이거 그, 그 뭐였더라? 그 버섯인데 그 제가 제일 좋아하는 조그만 이 버섯이 그 어떤 버섯이었거든요. 저기 나와 있는데 가기 귀찮아서 이런 거임. 먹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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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고. 맛있당. Eat yummy. It's yummy. 아, 다 먹었다. 이렇게 먹어요. 콜라 먹는 모습. 어우, 맛있다. 밖은 밤이야, 맨날. 이 게임은 밖에 계속 밤이라 가지고. 하지만 밤에 여기 오는 게 제일 맛있지. 밤엔 배고플 거 아니에요. 그때 오면 제일 맛있거든요. 단무지 그냥 쌤으로 먹어야겠어요. 이건. 단무지 하나, 단무지 두 개, 단무지 세 개. 뭐야, 이게 끝이야? 어쨌든 콜라 먹어야지. 아, 다 먹었다. <laughs> 어우, 배불러. 이제 집 가야지. 잠깐만, 어디가 문이야? 다 막혀있어, 문이. 안 열려. 여기만 열려있어. 탕후루집 들어가자.